여기는 어떻게 오셨습니까?
어, 여기 저 도시에서 살다가 어, 시골로 이제 귀농한 그 젊은 사람들을, 예, 우리나라에서는 그 아빠같이 이렇게 인증 받은 사람들이 유기농을 하고자 하는 그 후계농한테 이 멘티 멘토 협약을 해서 이렇게 가르쳐주는 그런 농장이야. 이게.
지금 유기농으로 농사 지으시는 거예요?
이제 지향하죠. 유기농으로 <laughs> 하고 싶죠, 저는.
아,
아, 단호박 여기 팔백 평, 그 다음에 아까 봤던 복분자 오십, 오십 주.
시험재배.
<laughs> 논농사는 한 이만 오천 평 정도? 그거는 이제 아버,
논농사가 이만 오천 평이래.
우와.
<laughs>
그건 이제 아버지가 거의 하시고, 저도 같이 도와서 하죠.
귀농하신 지 얼마나 되신 거예요?
아, 저는 이천이십일 년도 귀농했고요.
어, 얼마 안 되셨구나.
어, 청년 창업농이랍니다.
어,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네.
안녕하세요.
아마 그 묶는 마디가 한 이십 센티미터 한 번씩 묶어요. 그러니까 이게 일이 엄청 많아요, 지금. 몇 개 좀 사놨어요.
근데 이것 가지고 이게 될 것 같지? 안 돼.
안 돼요?
응, 순환이 안 일어나.
어, 조금이라도 좀 바람 좀 통하려고.
아, 근데 한번 차라리 이거 돈 들이지 말고, 응?
네.
세 칸에 하나씩 징그럽게 이렇게 타원형으로 군역을 내버려.
네. 네.
면도칼로. 비닐로 이제 구멍 낸 데를 저거 지금 비닐로 이렇게 들면 들어지잖아.
예.
거기다가 이렇게 비닐로 이게 사각으로 딱 맞춰 거기다 찡기고 여기다 찡기고 하면은 임시적으로 다 막아지지. 근데 일이 많아서 그러지.
아, 아.
저 비닐로가 이렇게 딱 누르고 있잖아.
예, 예.
형이 비닐로 이렇게 네모지게 이렇게 딱 타원형으로 찢은 만큼보다 조금 더 되게 해서 저짝에다 끼고 이짝에다 끼고 하면 다 막아지지.
예, 아.
근데 이제 그 일이 많아서 그게 문제지. 자기 스스로 무엇을 해보면서 그 행위 자체에서 무엇을 느끼지 않으면은 농업은 무엇을 배워가지고 할 것 같으면 책 보면 더 쉽지. 근데 책으로 농사 짓는 사람 하나도 없어. 그게 이제 경험인담을 얘기해주면 자기가 실행을 해보면서 그 경험한 사람보다 더 이제 뭐라 해야 될까, 그 자기의 느낌을 받아야 돼.
그럼 아빠는 주로 멘티들을 만나면 경험담을 얘기해 주시는 거예요?
경험담 내지는 이제 뭔 이 환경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해. 예를 들어 병이 지금 안 왔다 해서 이것이 계속 끝까지 안 오는 거 아니니까 이런 환경에서는 병이 오게끔 되어 있다. 어떻게 환경 개선을 해라. 이런 것이 감당히 중요하지. 농사질 때 제일로 중요한 것이 토양 관리도 중요하지만은 이 환경, 이 작물이 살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어 주지 않으면 결국은 수확까지는 힘들다. 이런 것은 이제 많이 주장하지. 응, 자전거 이거고 또,
그거, 그, 그거 자체로도 유황, 예, 그거랑 같이 해서 어차피 이제, 이제 흰가루병도 같이 잡아야 되니까 오일하고, 예, 오일하고 많은 얘기를 들어요.
응, 황토유황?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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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황토유황 좋아.
일단 가장 중요한 게 이제 토양 관리, 관리를 열심히 하고 있고요. 사실 선생님, 어, 멘토 멘티로 지금 바로 이제 교류를 하고 있지만 그 전에 삼 년 전인가? 그때부터 제가 봤어요. 유튜브 선생님.
아, 저희 완전 시작했을 땐데.
예, 처음부터.
예. 그러시구나.
그때부터 이제 쭉 구독자였죠. 그리고 아까 제가 얘기했듯이 선생님은 유머가 많으세요. <laughs> 그래서 좋아요.
<laughs> 유머가 아니고 그게 뭔 유머야. 뼈 아픈 소리 참 유머다고 받아들이는 게 좋다야.
<laughs> 도덕현 유기농 티비 구독, 좋아요, <laughs> 좋아요, 알림 설정 있으시죠?
도덕현 유기농 티비 아, 알림 설정
네, 네.
네. 도덕,
하이큐!
도덕현 <laughs>
유기농 티비.
시작할게요. 시, 시, 시작. 도덕현 유기농 티비 좋아요.